아프리카에 퍼진 한국의 기적 새마을운동. 1970년대 한국 농촌의 초가집과 현재 아프리카 마을에 변화된 1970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 그런 한국이 불과 10년 만에 농촌을 완전히 바꿔놓은 기적의 운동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50년 후 이 운동이 아프리카 대륙에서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새마을기 휘날리는 아프리카 마을들, 웃고 있는 아프리카 주민들. 오늘은 한국의 새마을 운동이 어떻게 아프리카 대륙을 변화시키고 있는지 그 놀라운 성공 스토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국의 기적 새마을 운동의 1970년 한국의 1인당 GDP는 252달러. 아프리카의 가나보다도 낮았습니다. 농촌은 더욱 참담했죠. 초가지붕의 진흙길, 전기도 상수도도 없는 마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1970년대 한국 농촌의 실제 모습들, 바로 이때 시작된 것이 새마을운동입니다. 근면, 자조, 협동이라는 세 가지 정신을 바탕으로 한 주민주도의 마을 개발 운동이었죠. 정부는 전국 34,000여 개 마을에 시멘트 300포와 철근 1톤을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었어요. 마을 주민들이 직접 노동력을 제공하고 스스로 계획을 세워야 했습니다. 새마을운동 초기 주민들이 함께 작업하는 모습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마을마다 경쟁하듯 도로를 포장하고 지붕을 고치고 상수도를 설치했습니다. 단순히 정부의 도움만 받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 스스로가 변화의 주역이 되었던 거죠. 10년 후 한국 농촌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초가집은 기와집으로, 진흙길은 포장도로로, 절대 빈곤은 중산층 사회로 변화했습니다. 세계가 주목한 한국 모델. 이 놀라운 변화를 세계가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같은 빈곤으로 고생하는 아프리카 국가들의 관심이 뜨거웠죠. 유엔 본부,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의 모습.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새마을운동을 아프리카 빈곤 퇴치의 모델로 배워야 한다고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유엔은 새마을운동을 바탕으로 새천년 마을 계획이라는 아프리카 빈곤 퇴치 프로그램까지 추진했습니다. 2000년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된 새마을운동의 세계화. 2010년까지 아시아와 아프리카 등 103개 나라에서 5만여 명이 새마을운동 교육을 받았습니다. 미얀마, 말라위, 우간다 등의 대통령이 직접 한국을 방문해 새마을운동을 배워갔을 정도였습니다. 2013년 기준으로는 세계 143개국 5만 6천 명이 새마을운동 교육을 이수했죠. 아프리카 성공 사례 르완다의 기적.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성공을 거둔 곳이 바로 르완다입니다. 1994년 대학살 이후 폐허가 된 르완다의 모습. 1994년 집단 학살로 100만 명이 목숨을 잃고 완전히 폐허가 된 나라.
당시 르완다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중 하나였습니다. 2009년 한국국제협력단과 경상북도가 협력해 르완다의 새마을운동을 도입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방식을 그대로 따라하지는 않았어요. 르완다의 상황에 맞게 현지화했습니다. 르완다 농민들이 새마을 교육을 받는 모습. 핵심은 우무간다라는 르완다의 전통적인 공동체 문화를 활용한 것이었습니다. 마을 주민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모여 공동 작업을 하는 전통이 있었는데 여기에 새마을운동의 체계적인 방법론을 접목시킨 거죠. 먼저 마을 리더들을 한국으로 초청해 2주간 집중 교육을 받게 했습니다. 이들이 돌아가서 마을 주민들에게 다시 교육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어요. 변화된 르완다 마을의 모습들, 깨끗한 도로, 새집들, 농업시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키가리주의 한 시범 마을에서는 1년 만에 마을 도로가 완전히 포장되고 주민들이 공동으로 채소밭을 조성해 소득이 2배 이상 늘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변화는 주민들의 의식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정부가 해줄 때까지 기다리자는 생각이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직접 해보자는 자조 정신이 생겼어요. 르완다 농업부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마을운동은 단순한 개발 사업이 아니라 사고방식의 혁명이었다고 말이죠. 아프리카 우간다의 변화. 우간다에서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동아프리카의 내륙국 우간다. 인구의 80%가 농업에 의존하지만 생산성이 너무 낮아 만성적인 빈곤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2010년부터 시작된 우간다 새마을운동은 특별한 접근법을 사용했습니다. 바로 농업 생산성 혁신에 집중한 것이죠. 우간다 농민들이 새로운 농업 기술을 배우는 모습. 한국 농업 전문가들이 우간다에 파견되어 벼농사와 축산업 기술을 전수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만 가르친 게 아니라 새마을운동의 핵심인 농민 조직화도 함께 진행했어요. 우간다 북부 굴루 지역의 아촐리 마을 사례를 보면 정말 극적인 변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10년 새마을운동 도입 이전에는 쌀 생산량이 헥타르당 1.5톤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2015년에는 4.2톤으로 무려 3배 가까이 늘었어요. 더 놀라운 건 농민들의 연소득 변화입니다. 평균 가구 소득이 연간 200달러에서 850달러로 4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우간다 농민 가족들, 새로 지은 집들. 아촐리 마을의 존 오케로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과거에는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도 힘들었다. 하지만 새마을운동을 배운 후로는 아이들을 학교에 보낼 수 있게 되었고 새 집도 지을 수 있었다고 말이죠. 특히 인상적인 것은 마을 공동 창고를 만든 일입니다.
과거에는 수확한 쌀을 보관할 곳이 없어 헐값에 팔았는데 이제는 공동창고에서 보관했다가 좋은 가격에 팔 수 있게 된 거죠. 현지화의 중요성. 그렇다면 한국의 새마을운동이 아프리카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비밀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현지화입니다. 한국의 모델을 그대로 복사한 게 아니라 각 나라의 문화와 상황에 맞게 변형했어요. 각국의 새마을운동 적용 사례들. 르완다에서는 전통적인 우무간다 문화를, 우간다에서는 부족 공동체 문화를 활용했습니다. 형식은 다르지만 공동체 정신이라는 본질은 같았죠. 두 번째는 주민주도입니다. 외부에서 와서 일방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주민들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도록 했어요. 세 번째는 단계별 접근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성공을 만들어 자신감을 키우고 그 다음에 더 큰 목표에 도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확산되는 변화의 물결. 이제 새마을운동의 성공 사례는 아프리카 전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2015년 기준으로 에티오피아, 탄자니아, 세네갈 등 9개국 37개 마을에서 새마을운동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들 나라의 정부가 직접 나서서 새마을운동 확산에 적극적이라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정상들이 새마을운동을 논의하는 모습. 콩고민주공화국의 한 외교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새마을운동이 단순한 NGO 원조 활동이 아니라 주민들의 의식개혁 운동이라는 점을 깨달았다. 아무리 외부 원조가 많아도 주민들의 정신 자세가 없다면 빈곤 탈출은 어렵다고 말이죠. 실제로 새마을운동이 도입된 마을들에서는 물리적 환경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의식 자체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수동적이고 의존적이던 태도에서 능동적이고 자립적인 태도로 바뀐 거죠. 아프리카 새마을 리더의 증언. 르완다에서 온 새마을 리더 장 클로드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장 클로드 씨는 2012년 한국에서 2주간 새마을운동 교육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다고 해요. 한국이 정말 50년 전에 우리처럼 가난했을까? 그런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발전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1970년대 한국 농촌 사진들을 보고 새마을운동 체험관을 견학하면서 확신을 갖게 되었다고 해요. 그가 마을로 돌아가서 가장 먼저 한 일은 마을 회의였습니다. 주민 50여 명이 모여서 우리 마을의 문제가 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함께 논의했어요. 그 결과 가장 시급한 문제로 식수가 선정되었습니다. 마을에서 깨끗한 물을 구하려면 3km를 걸어가야 했거든요. 주민들이 힘을 합쳐 우물을 파고 정부 지원으로 수도 시설을 설치했습니다. 6개월 만에 마을에 처음으로 수돗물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장 클로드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새마을운동의 가장 큰 변화는 주민들이 서로를 믿기 시작한 것이다.
과거에는 각자 살 길만 생각했다면 이제는 마을 전체의 미래를 함께 고민한다고 말이죠. 미래를 향한 도전. 물론 모든 게 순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아프리카의 새마을 운동도 여러 도전에 직면해 있어요. 정치적 불안정, 부족 간 갈등, 기후 변화로 인한 가뭄 등이 주요 장애물입니다. 또한 젊은 세대들이 도시로 떠나면서 마을 공동체가 약해지는 문제도 있고요. 하지만 새마을 운동의 경험은 이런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줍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젊은 리더들의 성장입니다. 새마을운동 교육을 받은 아프리카 청년들이 돌아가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을 실행하고 있어요. 우간다의 한 청년은 스마트폰 앱을 활용해 농산물 시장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전통적인 새마을운동에 IT 기술을 접목한 거죠. 50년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했던 나라 한국. 그 한국이 만들어낸 새마을운동이 이제 아프리카 대륙에서 새로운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한국의 성공을 복사하는 게 아니라 각 나라와 지역의 특성에 맞게 변화시켜 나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근면, 자조, 협동이라는 새마을운동의 핵심 정신은 국경과 문화를 초월하는 보편적 가치였던 거죠. 오늘도 아프리카의 어느 작은 마을에서는 주민들이 모여 앉아 우리 마을을 어떻게 더 좋게 만들 수 있을까? 를 고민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민 속에서 또 다른 기적이 태어나고 있을 거예요. 가난에서 부로, 절망에서 희망으로. 한국이 걸어온 그 길을 이제 아프리카 대륙이 함께 걷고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많은 희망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새마을운동 참여국 143개국, 교육 이수자 5만 6천명 2013년 기준, 아프리카 시범 마을 37개 마을 2015년 기준, 소득 증가율 평균 200-400% 증가.